핑판 달리는 거 쏠게. 이 새끼 지금 신나서 달리거든? 기절.
여기
이렇게 안 맞아. 기절 맞추는 게 어려워.
개머리판 없는데?
쏘는데? 어디지?
대규한테 쏘는 거 아니야?
노란 ping, 노란 ping, 노란 ping, 노란 ping.
얘 총 혹시 뭐야, 건조?
야야야, 나 싸우고 있잖아. 사운드. 110, 120.
왔다, 왔다. 바로 앞.
기절이야.
나이스.
정규 뭐야?
형 맞을게.
사운드. 아닌가? 정도 없네? 나 쟤 정리하러 갈 거야. 이쪽, 노란 ping.
능선 위?
어, 능선이.
아, 확인. 야, 두 명, 두 명?
쏴줘, 동준.
했다. 식생에 가렸어.
그럼 동준아, 난 다 붙었어.
하나 내려온다, 하나 내려온다.
하나, 쟤 나 봤다. 아, 못 봤다. 바위 뒤. 백방향, 백방향.
아, 확인. 얘 봤다, 우리.
얘 나 봤어.
하나 더, 바이디. 동준아, 각 안 나와? 아, 식생?
야, 쏘고 있어, 지금 쏘고 있어.
두 명, 두 명.
둘이야, 대규, 저기.
하나 더.
와우, 나이스.
그만 쏴, 미친 새끼야.
다 컷 아니야?
그만 쏴. 누구야?
다 컷이야. 다 컷.
어떤 새끼야? 아, 미니가 누구야? 미니 우리 팀. 어?
미니 나야.
우리 미니 없는데?
왜 계속 쐈어? 나 맞을 뻔했어.
미안, 미안.
진짜로. 와, 나 깜짝 놀래. 저 창문으로 한번 넣어볼게. 아, 안 날라가네. 잡아, 쟤. 아니, 쟤 잡아. 나무 뒤. 55도. 아, 거기.
나머지 한 대.
기절 살리나?
킬, 킬, 바로 킬.
나이스. 100.
찍어놨어.
아, 230.
235 정도네.
여기도 있어.
브리핑 처음에 제대로 좀 해줘. 근데 내가 이렇게 잡고.
나이스.
나 200만 보고 있었어.
뭐야, 내가 핑 찍은 쪽?
나이스.
대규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초록색.
야, 여기 붙었다, 여기. 한 명.
여기 다 보인다, 지금. 개 좋다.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 붙었다, 지금.
언덕이야? 집이야? 아, 확인.
<clears throat> 주황색.
다 보여. 기절.
아, 내 앞에 둘.
저 도날 저 새끼 내가 죽일 뻔해. 220 나무.
야, 집에 붙었어, 밑에. 집에 붙었다?
킬.
밑에 1층 있어. 우리 1층 있어.
오케이. 1층에 나도, 나 있어.
1층 둘. 1층 둘.
내가 다 잡을게, 그냥. 집 안에 들어왔어?
아니, 안 들어왔어.
들어온 건 몰라.
아, 확인. 두 명 어딨어? 다 잡았거든.
문자 다 잡았다고?
했는데 피 빨았어. 피 빨고 있었어.
1층 창고?
어, 여기.
야, 있다, 밑에. 사운드.
사운드 확인. 얘는 수류탄인데 왜 안 던져놨을까?
올라오는 사운드.
잡을게.
아, 방 안에 있었어, 방 안에.
나 살리는 척해. 나 이용해. 나 이용해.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
동주 왜 누웠어?
동주 창문 쪽에 있다가 뒤에서 나와가지고 뒤졌어.
아, 대규 그거 빼고.